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4장 60절에서 67절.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4장 60절에서 67절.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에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습니다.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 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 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인도받은 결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불신자나 신자나 누구든지 성인이 되면 결혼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혼을 위해서는 반드시 선택의 <clears throat> 인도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혼을 위해서 분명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선택하고 결혼에 요구되는 것에 순종할 수 있는, 그리고 축복으로 떠나보내는 선택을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인도받은 결혼의 상태 그리고 결혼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그동안 제가 말씀드린 결혼이라는 단어와 함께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 만남, 전도, 이걸 같이 생각하면서 말씀을 적용해보면 훨씬 은혜를 받을 수 있겠다 생각됩니다. 오늘 하나님의 인도를 받은 결혼이 되도록 사모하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인도받은 결혼은 오늘 63절에 보니까 뭐가 나오느냐, 이삭이 들에서 묵상했다 했습니다. 자, 어떤 묵상이냐? 하나님 원하시는 가정을 묵상한 것입니다.
61절을 보면요. <clears throat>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리브가는요, 분명한 거는 억지로가 아닙니다. 자원하여서. 자원해서 아브라함의 늙은 종을 따라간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그야말로 자신의 인생을 이제 하나님 앞에 완전히 맡기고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 그 안에 있습니다. 반대로 아브라함의 늙은 종은 리브가를 데리고 갔다고, 그렇게 리브가가 일어나서 따라가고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갔다, 그렇게 한 절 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리브가도 아브라함의 늙은 종도 뭘지요? 응답을 가지고 갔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 다 응답받아서 리브가를 만났고 응답에 따라서 리브가는 움직였습니다. 63절에 보니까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했습니다. 이들의 일행이 올 때 이삭이 뭐하고 있었냐? 들에 나가 묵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냥 막연한 묵상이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 하면 그냥 묵상이라는 단어만 썼지만은 지금 이삭은 아브라함의 이 늙은 종이 자신의 배우자를 선택해서 오는 것을 아버지를 통해서 분명히 들었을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아브라함이 있는 그 집과 하란까지의 거리가 어느 정도라 했죠? 20일이라 했습니다. 그러면 왕복하면 며칠이죠? 40일. 40일 동안 뭐 했단 말이냐? 묵상했다. 성경은 이상하게 40일이라. 이삭이 정말 40일 동안 하나님 앞에 결혼을 준비하는 묵상을 해요. 결혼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 영적인 준비입니다. 보통 결혼을 앞두면요, 굉장히 바쁩니다. 지금 우리 한국에도 뭐 사진도 찍어야 되고 혼수도 준비하고 뭐 예단 오만 것도 막 이것저것 막 신경 써야. 그런 준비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냐? 영적인 준비를 해요.
묵상은 뭡니까? 묵상은 명상하고 다릅니다. 명상의 출발은 납니다. 근데 묵상의 출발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쏟아붓는 것이 바로 묵상입니다. 쏟아붓는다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뭐죠? 집중입니다. 완전 집중. 하나님께 완전 집중하면서 제가 말씀드렸죠. 묵상 속에는 뭐가 있다고요? 질문이 있다 했습니다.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이 묵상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일반적인 묵상하고 다르게 지금 이삭이 한 묵상은 어떤 묵상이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에 대한 묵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게 하실 가정에 대한 질문을 묵상을 통해서 했다는 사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왜 이 중요한 응답을 빨리 안 주시고 기다리고 계시느냐? 이 중요한 묵상의 시간을 하나님이 더 요구하고 있을지 몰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이루시려고 하는 그 가정, 그것도 나를 통해서. 그래서 나이가 들면 시집을 못 가고 장가를 못 가고 이러면요, 주변에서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뭐라 하냐? 눈을 낮춰라. 예. 눈을 낮춘다고 이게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뭐죠? 눈을 크게 떠야 됩니다. 영적인 눈을 열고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게 뭔지를 더 찾아야 되는. 결혼하기 전에는 영적으로 하나님께 묵상하는 상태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중요한 만남을 놓고 전도를 놓고 정말 영적으로 중요한 준비, 묵상하는 하나님 정말 원하시는 게 뭘까를 생각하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에 대한 묵상을 할 수 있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여기까지의 인도를 정리했습니다. 인도받은 결혼의 특징이 뭐냐? 여기까지의 인도에 대한 마침표가 찍혀져야지 그 다음 시작이 되는 겁니다. 64절에 보니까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렸다고 했습니다. 자, 리브가가 눈을 들어서 이삭을 봤어요. 낙타에서 내렸어요. 65절에 보니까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 얼굴을 가리되. 여러분, 이삭이 들에서 배회하다가 지금 이 아브라함의 종의 일행이 오는 걸 보고 왔다고 했잖아요. 그냥 뭐 이리저리 배회하다가 지금 온 게 아닙니다. 지금 묵상하고 있다가 기도하고 있다가 드디어 응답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오게 됐어요. 이때 리브가가 종에게 마주오는 자가 누군지를 질문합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종을 통해서 자신의 주인임을 듣고 오늘 뭐죠? 얼굴을 가렸다 했습니다. 여기 보면 뭐죠? 너울을 가지고. 여러분 이제 여기서 뭐가 떠오릅니까? 결혼식 할 때 신부 이 뭐죠? 면사포 이게 이제 여기서 나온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 <laughs> 그래서 마치 지금 현대의 결혼식의 모습처럼 느껴지는 장면이 오늘 이 장면입니다. 너울을 가지고 자기 얼굴을 가지고. 66절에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한 절 안에 <laughs> 참 다 아랬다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행한 일을 다 이삭이 아랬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본인 입장이에요. 본인의 입장에서는 행한 일이라는 표현을 했어요. 이건 바로 뭐죠? 본인이 인도받은 것에 대한 얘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이 행한 일이 어떤 거냐? 구체적으로 인도하신 응답을 말합니다. 그래서 결혼식은요, 여기까지의 하나님 인도를 확인하는 순간이 바로 결혼식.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침표가 딱 찍혀야 돼요. 그래야 새로운 시작이 시작된다. 결혼할 때 여기까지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래서 제가 전에 주례할 때는 이런 주례를 했습니다. 우리 인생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면 배우자를 만나기까지의 인생과 배우자와 함께하는 인생. 그렇게 인생을 나눌 수 있다. 그렇게 주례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의 하나님 인도를 확인하고 정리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여기까지 인도가 정리되면 앞으로의 인도를 자연스럽게 바라보게 된다라는 사실. 오늘 저와 여러분 만남, 전도, 결혼, 우리도 결혼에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을 잘 정리할 수 있다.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가 중요해요. 하나님의 채우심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인도받은 결혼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채우심을 확인하는 거예요. 67절 한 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드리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했습니다. 종을 통해서 인도를 확인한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했다라고 오늘 67절에 보면, 안 그래도 이쁜데 하나님의 인도에 아멘하고 따라온 리브가가 더 이뻤겠지. 그렇죠? 리브가 자체도 이쁜데 심성도 이쁘고 낙타한테 물 주는 그것도 심성도 이쁘잖아요. 근데 영적으로도 너무 이쁘다. 그래서 모든 걸 갖추었어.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 뭐야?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리고 중요한 말이 뭐죠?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에 드렸다고 했어요. 그건 뭘 말합니까? 사라의 장막에 드렸다는 말은 아브라함 가문의 안주인으로 인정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삭이 리브가를 맞이해서 아내로 삼고 사랑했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맞이했다는 말은 뭐죠? 서로가 서로를 온전히 인정하고 맞이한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말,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고. 사실은 67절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위로를 얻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꽤 됐어요. 그런데 위로를 얻었다라는 표현을 굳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위로를 얻었다는 여기에 집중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여러분, 청년들이 결혼을 하기까지 연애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인도받은 결혼, 인도받은 연애, 인도받은 만남과 그렇지 않은 차이가 여기 있었다. 이 한 절의 마지막 이 위로라는 이 단어를 가지고 결정을 짓는 거예요. 뭘 말하냐?
인도받은 결혼과 인도를 받지 않은 결혼은 뭐가 다르냐? 이후가 완전히 구분됩니다. 결혼식을 할 때는 모릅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난 이후는 분명히 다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지느냐? 인도받지 못한 결혼, 인도받지 못한 만남, 인도받지 못한 연애는요, 잘 들으세요. 시간이 갈수록 중요한 걸 다 뺏깁니다. 육신적이고 서론적인 것 때문에 중요한 본론적이고 영적인 것 다 뺏깁니다. 그게 인도받지 못한. 여러분, 이거는 단순히 저와 여러분 연애, 결혼 이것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중요한 인간관계 속에도 버릴 수 없는 인간관계가 있어요. 같이 가야 될 인간관계인데 그게 가족입니다. 그렇죠? 인도받을 때와 인도받지 못할 때의 차이가 여기 있어요. 자꾸 육신적이고 서론적인 것 때문에 자꾸 빼앗아 간다니까. 영적으로 본론의 것을, 에너지를 빼앗아 간다니까. 그러니까요, 어떻게 빼앗아 가는 줄 압니까? 육신적인 걸 준다니까? 선악과를 줘요. 주면서 빼앗아 간다니까. 인도받은 결혼은요, 시간이 갈수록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채우심을 확인해요. 누굴 통해서요? 그 사람을 통해서. 상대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 채워주시는 그 느낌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결혼에 대해서, 만남에 대해서, 또 정말 중요한 전도에 대해서 모든 부분에 뭘 확인해야 되느냐? 이후에, 결혼 이후에, 이 만남 이후에 하나님의 채우심을 계속 확인하는 이 중요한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혼입니다. 오늘 본문의 결혼은 결혼과 함께 끝나는 게 아닙니다. 결혼을 시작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혼 이후에도 뭐에 대해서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에 대해서 계속 묵상해야 돼요. 무슨 말이지요?
교회와 우리의 신앙이 계속 개혁되어야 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가정도 이 정도 하면 괜찮아. 이 정도 하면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거야. 주로 못하는 사람하고 비교하면서 이 정도 하면 좀 나아. 이런 식으로 안주하지 말고요. 하나님의 인도를 계속 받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 가정을 통해서 영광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묵상하고 질문하는, 계속하여서 인도하심을 확인하고 정리해야 될 것이다. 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채우심을 계속 확인해야 할 것이라. 참고로 잘 들으세요. 참고로 부부는 분명히 하나님이 돕는 배필을 했어요. 그러면 중요한 거는 뭐냐? 제가 결혼해서 살아보니까 기분 좋게 돕느냐, 기분 나쁘게 <laughs> 돕느냐, 아니면 억지로 돕느냐, 아니면 자원해서 돕느냐, 아니면 직접적으로 돕느냐, 간접적으로 반드시 도와요. 예를 들면 바가지 긁으면서 도울 것이냐, 아니면 섬기면서 도울 것이냐, 반드시 도와요. 서로가. 그거는 틀림없어요. 거울로 도우느냐, 반면교사로 도우냐, 계속 도와요. 문제는 알게 모르게 돕고 있다니까. 긴장하도록 만드는. 그래서 하나님의 채우심을 계속 확인하는. 예를 들면 함께하는 제자교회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은 지금 불신자 같은 남편하고 지금 살고 있는 현실이잖아요. 그렇죠? 또 교회를 나오고 있지 않는 종교인들과 같은 남편하고 살고 있는 게 현실이다. 그런데 그 남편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분명히 인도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인지 아닌지를 가장 확실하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 남편이에요. 전도하고 성경하고 이 인간이 걸림돌이다. 예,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요, 하나님의 정말 원하는 절대 계획이 맞다고 한다면 그 남편을 통해서 인도받는 선택과 결정하는 데 인도받는.
마치 뭐처럼요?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중요한 인도받을 때 이 이슬 내리도록 했던 그처럼요. 그야말로 일반적으로 이슬이 다 내려야지 그것만 딱 내리고 다른 데는 안 내리고 그럴 수 없잖아요. 근데 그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일 때 주시는 증거거든요. 지금까지 경험으로 생각할 때 이 남편이 절대로 안 될 거다. 그건 내 생각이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의 시간표 속에는 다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렇게 도움을 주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부터 인도받은 결혼처럼 우리의 가정 또 우리의 후대에 적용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모든 만남에 적용해요. 그래서 정말 응답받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